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육 일 지방선거 후보와 가까운 사람이 보는 후보의 진면목이라는 릴레이 인터뷰를 하고 있어요.
네.
포천뉴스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일 회 가번 김현규 후보하고는 어떤 관계세요?
네. 어, 저는 어, 이제 현규의 친형과 친구고 어, 어렸을 때부터 좀 오랫동안 봐왔던 현규.
네. 어, 그러면은 관계가 오래되고 깊은 관계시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어, 선배, 형이 보는 김현규 후보는 어떤 사람인가요?
네. 네. 음, 일단 주위 사람들을 좀 기분 좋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일단 워낙 유쾌하기 때문에 어, 이제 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좀 분위기 자체를 즐겁게 밝게 만들어주는 그런 동생입니다.
어,
네.
네. 김현규 후보가 지금 후보자들 중에 가장 그 연령이 참 가장 낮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어린 나이에 이제 정치를 하겠다고 나갔을 때 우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저는 사실 정치에 대해서는 어, 뭐 큰 관심과 뭐 일단 잘 알지는 못하지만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대단하신 분들이 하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 이제 또 어렸을 때 봤던 그 이미지가 있어서 어, 과연 할 수 있을까?
네.
어, 이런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어, 근데 지금은 너무 잘하고 있나요?
네? 아, 지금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 어, 잘 하는 것 같아요.
예.
뭐, 아직은 실수도 많고 이런데, 뭐, 앞으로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면 유권자분들에게 알리고 싶은 김현규 후보의 장점을 간단하게 폭 꽂히게 말씀해 주세요.
음, 네. 일단, 어, 두 마디로 정리하면 추진력과 끈기라고 하고 싶어요.
예, 추진력과 끈기.
네.
네, 김현규 후보 이제 곁에서 지켜보니까 그 말, 끈기와 추진력.
네. 네.
네, 뭐 시민의 종으로서 제일 필요한, 음, 멘트네요.
네. 또, 음, 뭔가 이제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어, 새로운 기발한 아이디어를 갖고 이제 해낼 수 있는 게 제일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추진력과 끈기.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김현규 후보가 당선되면 어떤 시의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시민으로서.
음, 일단, 어, 지금 포천에 살고 있으면서 그 사실 이사 가는 젊은 청년들도 많고, 어, 그냥 이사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사 오고 싶어 하는 포천이로 만들어줬으면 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현규 후보가 시의원이 되면 젊은 청년이 떠나지 않고 이사 오고 싶어하는 도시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계신 거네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한번 보시고 김현규 후보 화이팅 한 번만 외쳐주세요.
김현규 후보 화이팅!
네, 포천뉴스 고정숙 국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